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쁜 내 친구. 누가 왔을까요? 소은이, 규리, 이한이.
이한이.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쁜 내 누가 왔을까요? 이한이, 규리, 소은이.
카카 이한이 규리 소은이 왔어요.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어떻게 갈까요?
교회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즐거운 우리 교회
깡총 깡총.
사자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어떻게 갈까요? 아우
외나무 다리 건너
아우 언덕을 넘어서 아우 시냇물 지나서 아우 즐거운 우리 교회 아우. 자, 어우 그래요. 사자 친구를 만나서 호랑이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어우 외나무 다리 건너 어우 언덕을 넘어서 어우 시냇물 지나서 어우 즐거운 우리 교회 어우.
소니개미 어딨나? 소니개미.
개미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엉금엉금 외나무 다리 건너 언덕을 넘어서 엉금엉금 시냇물 지나서 엉금엉금 즐거운 우리 교회 엉금엉금.
엉금엉금
싹트네.
어떻게 싹트네 싹 내 마음의 사랑 어떻게 커요? 쑥 싹트네 싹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예수님 따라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말씀 따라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자, 크게 불러주세요. 하늘의 비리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못 드리라. 요한복음 칠 장 이십사.
나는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병아리. 뿅뿅 뿅뿅 삐약삐약 노래하며 찬양해요. 하나님 찬양을 들으시고 기뻐하시네.
나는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돌고래. 뿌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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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며 찬양해요. 하나님 찬양을 들으시고 기뻐하시네. 나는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야. 예! 예! 할렐루야 노래하며 찬양해요. 하나님 찬양을 들으시고 기뻐하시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을 만나주세요. 예수님, 우리 한 주간 동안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한 말과 생각과 행동이 있었다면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 시간 말씀 암송할 때, 찬양할 때, 기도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아파서 나오지 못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파서 나오지 못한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예수님, 깨끗하게 낫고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영유아부 모든 친구들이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그럼 선생님을 따라해 보세요.
네.
한 알의 밀이 나와요. 한 알의 밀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죽으면
많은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동생들 나눠주세요. 튼튼한 몸. 튼튼한 몸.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튼튼한 몸.
튼튼한 몸 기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유월의 두 번째 주일날 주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의 정성된 마음, 사랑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이 풍성한 믿음의 친구들로 성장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이 예물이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손 없다. 어, 전사님 손이 어디 갔을까요? 귤이야. 귤이는 어디 있을까? 전사님 손은 어디 있을까? 짜잔! 여기 있네. 손바닥 성경책.
손바닥 성경책.
손바닥 성경책이 펴졌어요. 유월 두 번째 주 말씀은 어떤 말씀인지 우리 엄마와 선생님들이 읽어주실 거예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잘 듣고 오늘의 말씀도 잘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방해인의 가족은 하나님을 믿고 사랑했어요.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애인아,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신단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렴. 아멘, 아멘. 방해인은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아하, 아하. 한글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방해인은 선생님이 되었어요. 얘들아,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신단다. 방해인은 학생들을 사랑했어요. 아이, 좋아. 선생님이 참 좋아요. 학생들도 선생님을 사랑했어요. 방해인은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단다. 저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많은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엉엉, 몸이 너무 아파요. 도와주세요. 아픈 사람을 만난 방해인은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픈 사람들의 병이 낫게 해주세요. 그리고 방해인은 아픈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보았어요. 이 약을 드시고 힘내세요. 방해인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웃을 사랑했어요. 어느 날 방해인은 소식을 들었어요. 고아원을 짓는데 돈이 부족하대요. 방해인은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고아원을 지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을 통해서 고아원을 지을 돈을 보내주셨어요. 주룩주룩 쾅쾅 비가 많이 왔어요. 방해인은 또 소식을 전해 들었어요. 비가 많이 와서 집이 무너졌어요. 방해인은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집을 잃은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그리고 방해인은 사람들을 찾아갔어요. 저의 시계와 만년필을 판 돈이에요. 이 돈으로 집을 고치세요. 방해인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어렵고 힘든 이웃을 사랑했어요. 도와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우리도 방해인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 영유아부 모든 친구들, 다이, 지온이, 규리, 소은이, 경준이, 다연이, 이한이, 서아, 서진이, 서연이, 서윤이, 지호, 태은이, 태일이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웃을 사랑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엄마에게 가서 전해주세요. 우리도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도 이웃을 사랑해요. 참 잘했습니다. 예쁜 아가 품에 안고 축복하신 예수님 건강하여라 즐거워라 사랑의 예수님. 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유아부 모든 친구들이 정말 살아있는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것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대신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가운데 깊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말씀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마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심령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늘 행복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기쁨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와 기쁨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웃에게 나눠줄 수 있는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행함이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성경학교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기다리며 아버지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을 우리 영유아부 모든 친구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자이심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닮아가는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곧 성경학교가 다가옵니다. 하나님, 각 가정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살아있는 믿음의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예배하며 기쁘게 예배하며 다 함께 예배드리는 성경학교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유월 두 번째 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